박준영의 천구십일 일 만의 귀환, 승리는 없었지만 가능성을 증명한 마지막 등판. 프로야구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는 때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무대가 된다. 순위가 확정된 팀들에게 시즌 최종전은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실험의 장이며 젊은 선수들에게는 자신을 증명할 귀중한 기회다. 한화 이글스의 좌완 투수 박준영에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린 시즌 최종전은 바로 그런 의미였다. 군 복무로 삼 년 가까이 마운드를 떠나 있던 그가 천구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 기회를 잡았고, 비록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지만 오 이닝 이 실점이라는 준수한 성적으로 자신의 가능성을 확실히 입증했다. 류현진의 십 승 도전 포기, 그리고 찾아온 기회. 시즌 마지막 날, 한화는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 엘지 트윈스와 정규 시즌 일 위 경쟁을 벌이던 한화는 이론적으로 일 위 가능성이 남아있었다. 만약 역전 일 위의 희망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한화는 시즌 십 승을 눈앞에 둔 에이스 류현진을 케이티전에 등판시킬 계획이었다. 류현진의 십 승은 개인적으로도 의미 있는 기록이지만 팀의 사기 진작에도 도움이 될 터였다. 그러나 운명은 달리 흘러갔다. 시월 일일 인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한화는 오 대 이로 앞서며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다. 그런데 구 회 말 불펜이 무너지며 단 한 이닝에서만 사 점을 내주는 참사가 벌어졌다. 끝내기 패배를 당하면서 한화의 일 위 가능성은 완전히 사라졌다. 이에 따라 구단은 류현진을 플레이오프 대비 휴식으로 돌리기로 결정했다. 류현진이 빠진 선발 자리, 그곳에 박준영이 서게 되었다. 육 개월 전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박준영에게는 천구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이었다. 천구십일 일은 약 삼 년에 해당하는 긴 시간이다. 프로야구 선수의 전성기가 짧다는 점을 고려하면 삼 년의 공백은 커리어에 치명적일 수 있다. 그러나 박준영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긴장 속의 호투, 오 이닝 이 실점의 위미. 경기는 한화에게 유리하게 시작되었다. 일 회 초부터 타선이 폭발하며 육 대 영으로 크게 앞섰다. 이는 박준영에게는 심리적으로 큰 여유를 주는 동시에 역설적으로 부담이 되기도 했다. 큰 점수 차로 리드하고 있을 때는 투수가 오히려 긴장을 풀고 던지기 쉽지만 동시에 방심도 생길 수 있다. 박준영은 초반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오 회까지 무실점으로 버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삼 년 가까이 실전에서 멀어져 있던 선수로서는 더욱 그렇다. 오 회 말 드디어 위기가 찾아왔다. 무사 일 루 삼 루의 득점 찬스를 케이티에게 내주었고 허경민의 희생플라이로 첫 실점을 허용했다.
그러나 박준영은 다음 타자 김민혁을 우익수 플라이로 처리하며 투아웃을 잡아냈다. 여기까지는 좋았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안현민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하고 이어 강백호와 황재균에게 연속 볼넷을 내주며 만루 상황을 만들었다. 그리고 밀어내기 볼넷으로 추가 실점까지 허용했다. 여전히 베이스는 만루, 승리 투수 요건을 채우려면 아웃카운트 하나만 더 필요한 상황이었다. 하지만 투구수는 이미 백 구를 넘어선 상태였다. 일반적으로 감독은 이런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한다. 백 구가 넘으면 피로가 누적되어 구위가 떨어지고 만루 상황에서 추가 실점 가능성도 높아진다. 신인급 투수를 그대로 두는 것은 위험한 선택이다. 그러나 한화 벤치는 박준영을 계속 믿었다. 이는 단순히 승리 투수를 만들어주겠다는 의미를 넘어 박준영의 정신력과 능력에 대한 신뢰의 표현이었다. 박준영은 그 신뢰에 화답했다. 다음 타자 장성우와의 대결에서 초반 볼 두 개를 내줘 위기감이 고조되었지만 이후 스트라이크 세 개를 연속으로 꽂아 넣으며 삼진을 잡아냈다. 만루 상황에서 삼진으로 이닝을 끝낸 것이다. 이는 단순한 삼진이 아니라 박준영의 강한 정신력과 승부근성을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이었다. 최종 성적은 오 이닝 삼 피안타, 육 볼넷, 삼 탈 삼진, 이 실점이었다. 여섯 개의 볼넷은 제구력에 아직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지만 천구십일 일의 공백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다. 중요한 것은 위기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고 버텨냈다는 점이다. 육 회 말부터 마운드는 불펜에게 넘어갔다. 육 대 이로 리드하고 있었기에 박준영의 승리 투수 기록은 거의 확정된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한화 불펜이 구 회 말 대량 실점하며 육 대 육 동점을 허용했고 결국 박준영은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다. 호투했음에도 승리를 얻지 못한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것이 야구의 속성이다. 군 복무 기간의 성찰과 성장. 박준영은 군 복무 기간을 단순히 잃어버린 시간으로 여기지 않았다. 군대에서 야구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다며 야구를 밖에서 보니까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았다고 말했다. 안 좋았던 부분은 보완하고 싶었고 그런 마음으로 전역을 했다고 밝혔다. 이는 매우 중요한 통찰이다. 많은 선수들이 군 복무 기간을 커리어의 단절로만 생각하지만 박준영은 이를 객관적으로 자신을 돌아볼 기회로 활용했다. 그라운드에서 뛰고 있을 때는 당장의 성적과 경쟁에 쫓겨 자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어렵다. 그러나 외부에서 야구를 바라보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이 더 명확히 보인다. 전역 후 복귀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최대한 빨리 적응하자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후반에는 좀 아쉬웠다고 털어놨다. 결과가 계속 안 나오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죽었다는 고백은 솔직했다.
삼 년의 공백을 메우는 것은 쉽지 않았고 기대만큼 빠르게 적응하지 못하면서 자신감도 떨어졌다. 그러나 박준영은 여기서 멘탈의 성장을 보여주었다. 예전 같았으면 더 쓰러졌을 것 같은데 이제는 준비했던 대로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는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는 성숙한 태도였다. 예상했던 기회, 그리고 아쉬움 속의 만족. 박준영은 자신이 마지막 경기에 등판하게 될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다. 현진 선배님이 십 승을 앞두고 계셨으니까 던지시겠구나 싶었는데 에스에스지 전 끝나고 딱 내가 던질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다고 말했다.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있었다고 덧붙였다. 기회가 올 것을 미리 예상하고 준비한 선수와 갑작스럽게 기회를 받은 선수의 퍼포먼스는 다르다. 박준영은 준비된 쪽이었다. 그래서 천구십일 일 만에 등판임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오 이닝을 소화할 수 있었다. 많이 부족했지만 결과는 잘 나온 것 같아서 뿌듯했다고 그는 말했다. 다만 볼넷도 많고 안 좋았던 부분이 많아서 그걸 줄이기 위해 준비를 많이 해야 할 것 같다고 스스로를 평가했다. 여섯 개의 볼넷은 분명한 과제다. 제구력이 안정되지 않으면 긴 이닝을 소화하기 어렵다. 이 부분은 비시즌 동안 반드시 보완해야 할 숙제다. 승리 투수에 대해서는 많이 기대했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선수라면 누구나 승리를 원한다. 특히 천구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에서의 승리는 완벽한 복귀 선언이 될 수 있었다. 그러나 불펜의 붕괴로 그 기회는 사라졌다. 천구십일 일 만에 이 정도면 정말 잘 던졌다. 승리는 못했어도 박준영의 미래는 충분히 보였다. 군대 다녀와서 멘탈이 더 단단해진 느낌이다. 내년 시즌 선발 경쟁에서 꼭 한자리 차지하길 바란다. 여러분은 박준영이 이천이십육 시즌 한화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맡을 수 있다고 보시나요?